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응. 함박 메뉴를 함박 스테이크 한 번 하면 되는 거고. 안녕하세요. 준비. 오랜만에 오랜만에 가서 찍고. 안녕하십니까.
한 번만.
나 오늘 샵에서 들었는데 그래서 또 지렸는데 어제 자기 전에.
아, 이뻐.
야, 너 그런 거 할 거면 나한테 미리 얘기 좀 해. 오늘 장 두 번 안 봐요. 아, 그래놀라 또 당신이 엄청 좋아하는데. 근데 훨씬. 그래? 어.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맛있는 거 다 들어갔으니까.
유화정 안 부러워.
운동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고 있고요.
소세지 향 장난 아니네.
기침이 나는 거예요.
먹어봐야지.
그래가지고 마스크 꼈습니다. 아니 열하고 막 코 막히거나 이런 건 없는데. 이건 제가 고등학교 같이 다녔던 동생이 저한테 선물을 보내줬거든요.
배고팠으면 나한테 와서 먹어.
응.
주둥이 안 닦아도 될까?
딱자. 이게 데미소다 향? 그런 게 나네.
음, 사과향.
응. 색깔도 예쁘다.
오, 그러네.
짠.
짠.
응? 수박 향이 엄청나.
수박향이 엄청 강하다.
우와, 진짜 맛있다. 잘 만들었네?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수박 주스?
그러게. 굉장히 잘 <laughs> 만들었네.
거의 음료수야.
응.
나 이거 이런 수박 음료 어디서 먹어봤는데?
음.
너무 좋아.
응. 응. 이것도 언니랑 취향이 달라서 다행이야.
맞아.
나는 쫀득살 좋아하는데.
싸울 일이 없어.
응. 공주야, 거기가 입구가 아니야. 거긴 창문이야. <laughs> 어찌 댕겨. 창문으로 <laughs> 들어가서 꼈잖아. 꼈어. 어떡해. 이거 뭐예요? 오. <laughs> 밤이 놀랬잖아. <laughs> 귀엽다.
아, 그래서 저런 거야?
어.
귀여워. 그니까.
신났는데. 나 맘마 줄까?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아직 먹기 전이야?
옵션을 선택해주세요.
나 양념 감자, 아.
선택하신 메뉴는 행사 상품이 있습니다. 도착할 예정입니다. 제 시간에
나는 양념 감자 살까 하다가 참았어. 놀러 갔네. 와, 전주 비빔 아닌 거 진짜 오랜만이야. <laughs> 맛있다. 진짜 옛날 그 맛이야.
대기선.
이게 향이 완전. 이거 사.
단맛으로 먹는데.
맛사탕이 들어갔길래.
아, 당 땡겼나? 너무 귀여우시네. 이게 우리 거 맞아?
맞아. 장난 아니야. 이것도 마셔봐. 진짜 맛있어. 난 내게 더 맛있어.
걔 음료 같다.
어.
어울려?
올리브 오일이라고?
나도 음료수 같아. 괜찮아요?
이거 특이한 맛이야.
특이한
한번 더 가져올까?
우와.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진짜 뭐 많다.
저기 있는 것도 같이 넣고 다시 끓일 거 아니야?
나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명란도 맛있어 보인다. 여기까지 향이 막 올라와. 엄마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엄마 이거 먹어봐. 원래 <laughs> 먹으려도 했던 거.
아,
응, 이게 맛있어.
진짜 똑같이 생겼다, 밤이랑.
그니까.
밤? 밤이? 어떻게 이렇게 도플갱어를. 어머, 진짜 똑같이 생겼어. 밤이잖아, 너. 밤이잖아. 밤?
네.
잘 먹겠습니다.
이게 막 볶아져서 나오는 게 아닌가? 막 볶아져서 나오는 게 아닌가 봐.
어.
그래.
무섭다.
조심해.
어. 여기 뭐 수제 소스가 들어있는데? 핫소스.
아, 핫소스. 핫소스 두 개에 피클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
어.
그냥 다 똑같은 맛이야.
하나 사? 하나만? 어. 그래? 두 개 사? 하나 나눠 먹자. 어.
KTX 50열차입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아?
응, 맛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냄새나. 오,
지글지글.
우와.
지글지글.
냄새 근데 진짜 좋다. 나 피자부터 먹어볼게. 음,
맛있어?
엄청 고소해.
고소해?
음, 맛있다.
오.
매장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치즈 크러스트. 우와. 우와. 어디까지 늘어나? 음, 음, 맛있어.
맛있다.
이거는 이재모 크러스트. 뜨거워. 오, 나는 그냥 이 부분, 빵 부분만 뜯어먹고 싶어. 빵 치즈만. 우와, 치즈 미쳤어. 그냥 녹아, 치즈가. 어떻게 이렇게? 아니, 치즈가 어떻게 이래?
오.
오, 맛있다.
열으라고? 자, 들어갈 거야?
우와, 엄청 플로럴한 향기가 많이 나네.
싱거워?
조금. <laughs> 이 차게 먹으니까 산미 더 올라와. 그지? 엄청 시지?
음료 같아, 음료.
어, 주시해. 짐이 다 무너졌어.
양을 왜 이렇게 많이 한 거야? 엄마야?
주님을 지키지 못한 부족한 이 아우를 용서하십시오.
음.
나 처음이네.
그러면 괜찮아. 뻥치는 말고.
야, 다미는 조금
꿀꿀까봐 무서워. 이게 내 손 앓고 있었어. 한쪽 발.
엉덩이.
두 개를 해갈 뻔했어.